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네 인생 지혜의 목소리입니다. 오늘은 조금 충격적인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의사들이 스스로는 절대 먹지 않는 음식 다섯 가지입니다. 우리는 늘 건강을 지키기 위해 먹을 것을 고르고 조심합니다. 하지만 정작 의사들 자신은 절대로 손대지 않는 음식이 있다고 한다면 어떠신가요? 궁금하지 않으세요? 오늘 이 영상에서 그 비밀을 낱낱이 풀어드리겠습니다. 마지막까지 들으시면 지금 당장 식습관을 바꿀 수 있는 지혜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일. 가공육 소시지, 햄, 베이컨. 첫 번째로 의사들이 절대 먹지 않는 음식은 바로 가공육입니다. 소시지, 햄, 베이컨 같은 음식들은 편하고 맛있지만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에서는 이미 일군 발암물질로 분류했습니다. 흡연과 같은 등급이라는 말이지요. 의사들은 잘 압니다. 이런 음식 속에 들어있는 아질산 나트륨 같은 첨가물이 우리 몸속에서 발암물질로 바뀐다는 사실을요. 실제로 하루에 소시지 오십 지, 그러니까 딱 한두 개만 먹어도 대장암 위험이 십팔 퍼센트나 높아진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아이들 도시락, 간단한 반찬으로 무심코 먹이곤 합니다. 하지만 의사들은 말합니다. 내 자녀에게는 절대 먹이지 않는다. 그만큼 위험하기 때문입니다. 이. 설탕이 잔뜩 든 탄산음료. 두 번째는 콜라, 사이다, 에너지 드링크 같은 탄산음료입니다. 달콤하고 청량감이 있지만 한 캔에는 설탕이 무려 칠백십 스푼 들어있습니다. 그 한 캔만으로도 하루 권장당 섭취량을 훌쩍 넘습니다. 의사들이 말하는 가장 큰 문제는 인슐린 저항성입니다. 당분이 반복적으로 들어오면 췌장이 지쳐서 결국 당뇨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뼈 건강을 해치는 인산 성분 때문에 탄산음료를 자주 마시는 사람은 골다공증 위험도 커집니다. 의사들은 본인 스스로는 갈증이 나도 콜라가 아닌 물을 마십니다. 달콤함에 속지 않는 것이죠. 삼. 트랜스지방 덩어리 도넛, 마가린, 패스트푸드. 세 번째는 트랜스지방이 가득한 음식입니다. 대표적인 것이 도넛, 튀김류, 마가린, 인스턴트 과자입니다. 트랜스지방은 우리 몸속에서 나쁜 콜레스테롤 엘디엘을 높이고 좋은 콜레스테롤 에이치디엘을 낮춥니다. 결과적으로 동맥이 딱딱해지고 심근경색 뇌졸중 위험이 확 치솟습니다. 의사들은 알기에 절대 입에 대지 않습니다. 미국 에프디에이는 이미 이천십팔 년부터 식품 속 트랜스지방 사용을 금지했습니다.
그만큼 위험성이 명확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한국에서는 아직도 편의점 과자, 빵, 마트 제품 속에 숨은 트랜스지방이 남아 있습니다. 성분표에서 부분 경화유라는 글자를 발견하신다면 그 제품은 즉시 내려놓으셔야 합니다. 사. 인스턴트 라면. 네 번째는 우리가 사랑하는 라면입니다. 간단하고 맛있고 중독성까지 있지만 의사들은 잘 알지요. 라면 한 그릇에는 나트륨 권장량의 두세 배가 들어있다는 사실을요. 게다가 기름에 튀긴 면발은 산화되기 쉽고 스프 속에는 각종 첨가물이 들어가 있습니다. 한 번쯤은 괜찮겠지만 습관이 되면 고혈압 심장병으로 이어집니다. 의사들이 스스로 절대 먹지 않는 이유입니다. 실제로 라면을 즐겨 먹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심혈관 질환 위험이 일 점 오 배 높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오. 술. 마지막 다섯 번째는 술입니다. 적당한 음주는 건강에 좋다는 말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의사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 적당한 기준은 사람마다 다르고 사실은 존재하지 않는다. 술은 간에서 대사되는 과정에서 아세트알데히드라는 독성 물질을 만듭니다. 이 물질은 간세포를 파괴하고 결국 간경화, 간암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 술은 고혈압, 위염, 뇌졸중, 심지어 치매까지 다양한 질병의 원인이 됩니다. 의사들은 환자들에게 술을 줄이라고 권하면서 자기 자신은 아예 술잔을 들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정리 and 교훈. 자, 오늘은 의사들이 절대 먹지 않는 음식 다섯 가지를 살펴봤습니다. 가공육, 탄산음료, 트랜스지방 음식, 라면, 술. 우리는 살아가며 맛을 즐기고 싶지만 의사들은 건강을 지키기 위해 이 다섯 가지만큼은 절대 먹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에서 꼭 기억해 두셨으면 하는 지혜가 있습니다. 내 몸은 내가 먹는 음식으로 만들어진다. 오늘 이후로라도 단 하나의 습관만 바꾸셔도 여러분의 삶은 훨씬 더 건강하고 활기차게 바뀔 수 있습니다. 클로징 마무리 멘트. 우리네 인생, 지혜의 목소리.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의 작은 길잡이가 되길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